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아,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오늘 일 층, 이 층 아주 많이 와주셨어요. 자, 지금부터 간단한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맞아요.
자, 다 같이 아시죠? 만두, 만두, 만두 아시죠?
만두, 만두.
맞아요, 맞아요. 양손으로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, 하지만 내가 손이 좀 모자랐다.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걸 받치고 있어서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안 하셔도 돼요.
안 하셔도 돼요.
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.
아, 예.
왜냐면 이거 하다가 이걸 놓치면 이 손목이 아프잖아요.
아파요.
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. 그죠?
맞아요.
근데 하지만 핸드폰을 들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, 아, 맞아. 방금 내리신 분 맞아요. 어쩜 그렇게 딱 하세요. 맞아요.
야!
자, 그리고 이 층도 꼭 따라해 주실 거라 믿어요. 자, 가볼게요. 아, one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
군만두,
콜롬비아 빔스.
No Italian ravioli. What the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군만두.
일. 자, 마지막 꼭 따라해주세요. 꼭 따라 일 층, 이 층. 저 보고 있을 거예요. 진짜 보고 있을 거지요. 자, 가볼까요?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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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
만두 만두. 자, 흔들어요. 라스베가스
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자, 한 번 더.
좋아.
아, 제발. 흔들어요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아, 고음 좋다. 자, 이번 주의 마지막은 온비오디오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행복하게 저도 온비오디오. 김대현.
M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ny boy.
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놈과 천사
아, 아, 너를 다시 만나면
얼마나 기뻐할지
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
이렇게 불러 지치고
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.
아유, 민망하네.
되게 민망하네.
아주 멋진 아이디어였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일 층, 이 층 진짜 감사해요. 너무나 감사하고 오늘 비 오는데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꼭 조심히 돌아가시고 다음 주도 꼭 힘내서 화이팅 하세요. 오늘 올미언이어 들으셨으니까 월화수목금토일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. 저도 화이팅 할게요.
Yes!
화이팅 할게요.
화이팅 할게요.
목 안 아파요?
저도 저도 괜찮아요.
괜찮아요.
화이팅 할게요.
화이팅 할게요.
화이팅 할게요.
좋았어. 자, 갈게요. 수고하세요.
오늘은 그만할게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빠바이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